네, 이하진 군 부리부리 눈을 이렇게 부리부리하게 뜨고.
눈 지금 우이, 무이.
오이, 뭐 한다고? 카메라도 쳐다보고.
그러게.
카메라를.
하진아, 아빠 봐봐. 아빠.
아빠.
못 쳐다봐.
아빠. 아우, 하진도 나와요.
아유, 눈 오늘 되게 잘 뜨고 있네.
이제 깼어요. 하루 종일 잤는데.
진짜.
<laughs>
어이구.
저 찾아요. 배고픈가 봐요.
음.
<laughs>
딸꾹질한다.
응, 밥 줘야겠다.
응.